요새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변경을 알 수 있는 그런 시기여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버핏의 얘기를 많이 해드렸죠. 옥시덴탈 지분 추가로 사들인 얘기, 그리고 최근 영상에서 이 모델로 맥주와 코로나 맥주를 만들어 파는 콘스텔레이션 브랜드 지분을 신규 매입했다는 얘기 전해드렸습니다. 시리우스 엑스엠 지분 산 얘기도 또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포함해서 이번에 버핏이 신규로 매입한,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신규로 매입한 회사의 내용을 보면은 굉장히 좀 일관된 스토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인사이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애매한데 재미삼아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보시면은 이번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늘린 회사들인데 이 스토리가 좀 나옵니다. 일단 도미노 피자 지분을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 비해서 거의 팔십 퍼센트 넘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풀 코퍼레이션, 이거 뭐죠? 그렇죠. 이 어바웃뉴욕에도 나왔지만 실내 수영장 만들어주는 그런 업체죠. 집 앞에서 내 집 앞마당을 수영장처럼 꾸며줄 수 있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관련 제품을 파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매입한 콘스텔레이션 브랜즈, 이건 말씀드린 대로 맥주를 주로 만들어 파는 그런 음료 업체, 코로나와 모델로 파는 그런 회사잖아요. 코로나 한국 사람한테 너무 유명하죠. 그리고 모델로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맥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이 버핏이 지금 추구하는 이상적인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상을 해보는 거죠. 날씨가 따뜻하고 내 집 앞마당에 친구들 놀러와서 다들 애들이랑 같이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른들은 다 코로나 맥주에, 뭐 모델로 맥주에 한 잔씩 하고 있는 거죠. 애들은 뭐 하고 있냐? 도미노 피자 먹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이게 지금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포트폴리오 아닙니까? 굉장히 재밌죠. 지금 이 버핏이 이렇게 평안하고 안정적인 미국의 생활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포트를 이렇게 깐 건지, 아니면은 다들 외식도 못하고 집 안에 갇혀가지고 이거밖에 못할 것 같으니까 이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새로 깔아본 건지 지금 솔직히 저도 좀 헷갈리는데, 여튼 굉장히 재밌는 내용의 포트폴리오 변경인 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포트 변경에서 주목할 만한 점 추가로 말씀드리면 더 이상 애플은 추가로 매도하지 않았다는 점 중요하고요. 반면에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 주식은 여전히 많이 팔고 있다는 점, 게다가 지금 캐피탈 원도 줄이고 시티그룹도 줄였다는 점, 즉 전반적으로 금융주 비중을 상당히 줄였다는 점 아셔야 되고, 중요한 거, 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두 개의 이티에프를 다 전량 매도했습니다. 사실 버핏이 만약에 자기가 죽으면서 남은 가족들이 뭘 투자해야 하냐 이런 걸 물어봤을 때 다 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사라고 얘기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굳이 포트에서 이 이티에프를 다 지워버렸습니다. 이것도 생각의 여지를 한번 넓혀주는 그런 행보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집 수영장에서 맥주 마시고 피자 마시는 회사 비중을 대폭 증가, 심지어 맥주 회사는 신규 매입, 금융주 비중은 대폭 하향 조정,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전량 매도, 이렇게 정리되는데 아, 여러분 생각은 어떠실까요? 감히 제가 버핏의 행동을 보고 그의 생각은 이것입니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다양한 해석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어, 흥미 위주로 한번 다뤄봤는데 보시고 재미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